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2026년형 KGM 액티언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새롭게 돌아온 액티언은 과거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적극 반영한 모델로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2026 KGM 액티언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의 첫인상은 한층 더 강인하고 미래적인 느낌입니다. 전면부는 와이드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주간주행등은 독특한 시그니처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멀리서 봐도 액티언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입체감이 강조되어 SUV 특유의 터프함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펜더 디자인이 눈에 띄며 역동적인 비율이 주행 성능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대구경 알로이 휠은 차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스포티한 감성을 더해주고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와 안정감 있는 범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외관을 완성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 액티언은 도시형 SUV의 세련됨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은 다양한 주행 환경을 고려해 효율성과 파워를 모두 잡은 파워트레인을 제공합니다. 최신 엔진 기술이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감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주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반응 속도가 개선되어 운전자의 의도에 빠르게 반응하고 주행 중 변속 충격을 최소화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한층 더 개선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잘 억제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 효율 역시 이전 모델 대비 향상되어 유지비 부담을 줄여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6 액티언은 실용성과 주행의 즐거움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 공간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고급스러움과 넉넉한 공간감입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조작이 직관적이며 고급 소재를 적극 사용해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시인성이 뛰어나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내비게이션과 각종 차량 설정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운전 중 편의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덜 느낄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주고 트렁크 공간은 다양한 짐을 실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 액티언의 실내는 편안함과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잘 어우러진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안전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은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차량과 보행자를 감지해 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은 장시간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차로 주행을 지원합니다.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차선 변경이나 주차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해 주행 피로도를 크게 낮춰주며 다양한 에어백 시스템과 차체 강성 강화 설계를 통해 사고 발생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안전 사양 덕분에 2026 액티언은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SUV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은 다양한 트림 구성으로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으며 기본 트림부터 상위 트림까지 합리적인 가격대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에서도 풍부한 편의 사양과 안전 사양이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 옵션과 첨단 기능이 추가되어 보다 만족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제공되는 사양이 매우 풍부해 실속 있는 SUV를 찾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2026 KGM 액티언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새롭게 돌아온 액티언은 디자인, 성능, 실내 공간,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가족과의 여행, 그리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SUV를 찾고 계신다면 2026 KGM 액티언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